Ooh, moonlight. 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make me come alive. Loving you, you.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프라이드 오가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새로운 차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 그 전에 먼저 제가 아는 친한 동생을 한 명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치부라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이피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직도 유튜브 하나?
거의 안 하고 있습니다.
어, 카튜브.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솔라가드 매장에서 이제 촬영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친구 매장이에요. 근데 되게 특이한 차를 최근에 뽑았다 그래서 제가 이제 취재 겸 시승 겸 하러 이제 오늘 왔고요. 사실 나 궁금한 게 있는 게 이 동생이랑 저랑 되게 오래 봤단 말이에요.
네.
한 십 년 넘었죠? 어, 십 년 넘었는데 원래 저는 사실 BMW M 시리즈를 엄청 좋아했고요.
그쯤 된 거.
이제 십 년 전부터. 그리고 이 친구는 아, 형 무슨 소리예요? 저는 에이엠지가 좋아요 라고 진짜 벤츠를 엄청 극찬하는 친구인데 <laughs> 그 친구가 비엠더블유를 뽑았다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사실 한 걸음에 달려왔거든요. 무슨 일이야 이게? 원래 에이엠지파 아니에요?
원래 에이엠지 파죠.
어, 어,
뭐랄까요. 그러니까 이제 에이엠지 그리고 벤츠는 차를 진짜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기술은 있지만 우리의 상용차에는 딱 그 실제 아마추어 운전자들에게 필요한 정도만 넣어주는 그런 게 전 좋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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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어, 우리, 우리 이만큼 기술력이 있지만 이거 너네 어차피 감당 못하니까 요 정도만 써.
예. 그쵸.
약간 이런 느낌.
예. 에프원으로 증명을 하잖아요.
어, 어,
증명을 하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일상주행에서 편안하지만 내가 달리고 싶을 땐 달릴 수 있는 그런 저는 편안한 고성능 차를 추구를 했었어요.
어, 응, 추구했지.
근데 M은 사실 뭐 이, 형이 탔던 이구이 엠쓰리도 그렇고 그렇지만 되게 단단하고 좀 신경질적인 게 있어서, 예.
어, 맞아요. 자극적이지. 응,
그래서 전 에이엠지를 운전할 때 운전을 얌전하게 하다가 M을 운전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좀 운전이 험해지는.
어, 어,
그래서 사실 뭐 BMW 타는 사람들이 뭐 양, 양카들이 많다, 양아치 많다라고 하지만 사람이 그런 게 아니라 차가 좀 그렇게 만드는 것 같다.
어, 어, 어. 그렇게 만든다. 근데 사실 내 기억에 에이엠지 탈 때 그렇게 얌전하게 운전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아니, 예, 그, 그쵸.
어.
그건, 그게 사람이 문제인 거고.
아, 그나마 그래도 차가 조금 얌전하게 만든 거다.
아, 그쵸. 그쵸.
어, 거기에 BMW 탔으면 더 큰일 났다. 약간 어, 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예.
근데 갑자기 이제 이 엠 파이브를 구매하게 된 이유는 뭐야?
이제 이 에프 구십 m5 시리즈를 시승을 하면서 많이 느꼈어요.
어.
근데 이 차뿐만 아니라 사실 삼 시리즈도 그랬고, 비엠은 점점 좀 벤츠에 다가가는 좀 여성스러워지는 부드러움을 장착하는 느낌이 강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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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그 약간 퓨어한 느낌이 좀 많이 떨어지고 있지.
네. 그래서 이거 바로 직전에 지금 씨육삼 에스를 탔었는데 얘는 M에 가까워지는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어? 아, 오히려 좀 더 하드하고.
네, 엄청 하드해요. 그래서 오히려 제 성향에 맞지 않은 에이엠지였던 거고, 얘는 제 성향에 가까워진 M이었던 거죠.
어. 어.
최근 트렌드가 그러면은 벤츠 에이엠지는 점점 점점 이제 BMW M 쪽으로 가서 점점 약간 운전의 재미나 하드코어함을 추구하고 있고, M은 점점 점점 벤츠의 편안함 쪽으로 좀 다가가고 있다.
네. 그쵸.
음. 그럴듯한데?
어, 음.
논리가? 어.
일단 그랬습니다.
음. 차 좀 소개 좀 해줘요.
이 차는 m5 씨에스라는 차예요. 그래서 일반 엠 파이브에 비해서 뭐 좀 가벼워지고 뭐 서스펜션도 바뀌고 뭐 브레이크가 들어갔다라고 하는데, 결국에 사고 나서 자세히 알아보다 보니까 m5 컴페티션 엘씨아이 모델에 비해서는 음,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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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스펜션도 결국에는 세팅이 다르지 동일한 서스펜션이고, 어, 본넷이 조금 가벼워진 거, 음, 시트가 좀 버킷 시트가 들어가서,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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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많이 다르지, 그 정도면.
그쵸? 그리고 색깔이 이제 한정색이다.
어. 어. 그럼 컴페티션 엘씨아이보다는 이 차가 더 윗등급, 스포츠성으로는 더 윗등급 씨에스 차량이라고 볼 수 있고, 일반 엠 파이브가 가격이
더 윗등급이에요. 네. 그쵸. 일억 육천사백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일억 육천대?
어, 한 일억 육천대고, 이 녀석은 출고가가 얼마예요?
이억 오백에서 할인을 조금 받았는데, 네.
어, 이억 오백 정도. 그러면 거의 한 사천만 원 정도 비싼 차네.
네.
오, 사천만 원까지 비싼, 똑같은 엠 파이브인데 사천만 원을 더 쓴 우리 이제 호구 동생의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laughs> 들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색상이 좀 특이한 것 같아. 되게 예쁜 것 같아. 무광 그린? 맞나?
네, 무광 그린이에요.
어, 무광 그린이고, 어, 골드 kidney 그릴이 있고, 이제 다행인 건 사실 얘 정도까지는 좀 밸런스가 좀 맞는 것 같아. 그지? 다음 m5 때는 그릴이 한, 한 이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고, 밑에 보니까 또 카본이 또 들어가 있네.
그쵸. <laughs> 기본으로 다 들어가는 특징이 있고, 아, 이게 사실 씨에스가 진짜 이게 이, 이 맛으로 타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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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응?
데이라이트가 노란색이에요.
어, 어, 예쁘네.
어, 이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이게 매력이더라고요.
어, 이게 매력이다. 자, 노란색 잘 찍히나요, 감독님? 우리 엔진룸 한 번만 볼까? 어. 이게 팔 기통 터보지?
네. 엔진은 동일해요. 엘씨아이랑 동일한데 출력만 한 십오, 이십 마력 더 높고 육백삼십오 마력
어. 너 몇 마력이야? 육백삼십오 마력. 와, 엄청 빠르겠네.
하고, 이렇게 카본 본넷에 씨에스라고 써져 있고.
어. 카본 본넷. 응. 어. 이것만 해도 진짜 몇백?
그쵸.
거의 천만 원 정도 하겠다.
그쵸. 천만 원 하겠죠.
어, 이거 뭐. 근데 어쨌든 순정이니까, 응, 튜닝이 아니니까.
그쵸.
어. 그리고 브레이크는 당연히 세라믹이 들어가야겠네. 육백 마력 되니까.
맞아요.
육백 마력 되니까 세라믹 들어가고, 타이어는 피렐리사의 피제로 타이어가 들어가는데, 이거 출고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타이어가 좀 많이, 어, 많이 달린 것 같아.
어제, 어제 좀 여기 코르사가 들어가 있어서 그것도 좀 달라요.
아,
그래서 애초에 tread가 좀 없더라고요. 어.
아, 포르사고, 여기도 당연히 이제 카본 미러, 그리고 루프도 카본. 이거 m3 때 생각난다. 여기 딱.
네, M의 상징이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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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의 상징. 이거 무광이라 진짜 조심해야겠다. 근데 그치?
네, 피피에프 다 해놨어요. 그래서 네, 잘하는 데서 했습니다.
피피에프 해놓은 거야? 되게 잘했다. 어, 티가 거의 안 나는데?
네,
한 줄 몰랐어. 무광은 무광 피피에프가 따로 있나?
네, 무광 피피에프가 따로 있어요.
아, 따로 있고. 트렁크도 보면은 보통 이제 이 정도 고급이면은 사실 요즘 차는 다 이 자동식 버튼이 있는데 얘는 없, 없어요. 없고 그냥 다 수동이고, 트렁크도 공간이 꽤 넓어서 골프백도 좀 실릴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들고, 뒤에도 뒷모습이 나는 되게 예쁜 것 같아. 딱 양쪽에 두 발 장전돼 있고, 이 카본 디퓨저랑 그리고 카본 스포일러 립까지 딱 해가지고, 예전에 저도 조금 한때 좋아했던 그 엠 파이브의 느낌이 나고, 나 m5 갖고 있었던 거 혹시 기억하나?
에프 텐 m5.
에프 텐 m5 맞아.
예, 예,
에프 텐 m5 갖고 있었고, 파란색 엠 파이브였고, 당시에 되게 재밌게 탔고, 약간 저도 워낙에 M 시리즈를 좋아해서 m3, 이구이 엠쓰리도 갖고 있었고, 그리고 에프 텐 엠 파이브도 갖고 있었고, 그리고 시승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에프 텐 m5 그 전께 이백육십 엠 파이브인가?
예. 예.
그때 이백육십 m5 자연흡기 식기통 엔진도 사실 지금 타라 그러면 못하겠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정말 되게 느낌이 되게 좋았던 그런 차종이었어요.
맞죠.
그래서 일단은 그렇고 실내 한번 볼게요. 와, 근데 여기 진짜 이거 방지턱 넘어갈 때 괜찮나?
어, 그 아직, 아직은 덥진 않더라고요.
아직은 괜찮아?
아직은, 아직은.
아, 아직은 아닌가? 덩치는 진짜 약간 큰 차인데 세팅 자체는 완전 거의 트랙 세팅으로 세팅을 해놓은 것 같고요. 이게 보면은 이렇게 앞자리도 되게 예쁘긴 한데 이 뒷좌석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이 시트 뒷면이 되게 약간 로봇 같이, 이거 다 카본이죠.
네.
어, 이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뒷자리도 버킷이어가지고 약간 그 이제 M이 뉘부링 택시로 유명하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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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M택시. 그래서 그거를 지들도 고려했고, 개발 자체가 이게 뉘부링에서 개발이 됐대요.
아,
그래서 시트 헤드레스트에 보면 다른 게 아니라 뉘부링 서킷 모양이 그려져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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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그런, 그런 감성도 있다.
뉘르부르크?
네, 그래서 일단 사천만 원어치에 그걸 뽑아야 되니까 나는.
어,
어쨌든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핸들이 다크 크롬이다.
음, 어, 다크 크롬.
네.
음,
그리고 이제 시트가 버킷 시트가 들어간 게 특징인데, 이건 이제 신형 m3, 엠포엔 적용이 되는 시트인데, 차이는 여기 뉘부링 이게 돼 있는 거 정도?
음. 야, 근데 이 가운데 저렇게, 저렇게 다리가 저렇게 공간이 이렇게 있는 시트는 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안 불편해?
요즘 신형 m3, 엠포가 이렇게 나와요. 생각보다 걸리진 않아요.
생각보다 걸리진 않아.
근데 여성분들이 탈 때 치마를 입으면 좀 불편하다는 그런 게 있어요.
어, 어, 어. 여성분들은 좀 불편할 수 있겠네.
예.
뒷좌석도 완전히 딱 그거예요. 그냥 시트가 내 몸을 싹 감싸는, 거기에 푹 박히는 그런 느낌?
저는 사실 뒤에 사람이 탈 일이 없으니까 그냥 멋있는 시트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아, 어, 시트가 좀 멋있는 것 같아 얘는.
음.
그리고 씨에스라는 로고가 저기 박혀 있고,
음.
다 이 알칸타라로 천정이나 이런 게 마감이 돼 있고, 기본적인 이 구성 자체는 뭐 오 시리즈랑 크게 다르진 않고, 이런 기어 노브나 이런 데 이제 M 로고 같은 것들이 좀 있네. 확실히 뭔가 되게 화려해졌다.
근데 그래도 제가 이제 어쨌든 이억짜리 차인 거잖아요.
응, 어, 어, 어.
등록세, 취득세 다 하면. 근데 알에스 식스 아반트를 최근에 시승을 하러 갔어요. 원래 그거를 하고 싶었거든요.
아우디. 어,
근데 이제 실내를 보고 와 이쁘다 하고 막상 주행해볼 때는 이 차 타다 타니까 어, 되게 느리네, 답답한데, 다시 이제 집에 가야 돼서 제 차를 탔을 때 실내를 보고 음, 현타라고 하죠.
어, 아, 어, 어, 어. 아, 그게 더 이뻐.
네.
아우디가. 어,
야, 이게 아, 내가 내 차가 더 비싸고 어떻게 보면 귀한 차인데 실내는 한 삼 년 전 차 타는 느낌이 좀 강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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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우디가 워낙 앞서가는 디자인이 강하잖아요.
어, 최근에 아우디를 못 타봤구나.
네.
전장이 너무 그대로지, 예전에. 그지?
맞아요. 이 그 핫키도 뭐 편리하게 하겠지만 사실 이쁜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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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뭐 외관이랑 실내 살펴봤으니까 같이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baby. Come alive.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moonlight.